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싼카 박진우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제가 퇴근을 하고 이렇게 오늘 앉아서 이렇게 찍는 영상을 촬영하기 위해서 다시 촬영을 시작을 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어떻게 보면 상당히 민감할 수 있고요. 어떻게 보면은 패러다임의 변화입니다. 뭐 어려운 말 써서 좀 죄송한데 중고차 구매도 변화의 시기가 저는 곧 오거나 지금 이미 왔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맞춰서 제가 아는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조금 전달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켰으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무조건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이야기일 겁니다. 끝까지 시청을 한번 해주시고요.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네, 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또 새로운 콘텐츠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싼카 박진우입니다. 네 여러분, 지금 서비스 센터 들어왔는데,
아, 네 여러분, 지금 여기 남포동 도착했어요. 남포동 도착해서,
아, 네 여러분, 지금 저는 여기 영덕에 도착을 했고요.
자, 먼저 여러분들께서 지금까지 중고차를 구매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맞습니다. 매매단지 방문 또는 엔카, 뭐 인터넷, 카페, 동호회, 뭐 다양한 루트를 이용하셔서 중고차 구매를 하셨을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가장 물건, 그러니까 여기서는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눈여겨서 봤던 관점이라든지 그런 게 있습니까? 보통은 금액, 뭐 차종은 정하실 거고 금액, 옵션, 키로수 이런 것들로 여러분들이 상품을 평가를 하고 구매하기 그런 과정에 이르렀을 겁니다. 지금 현재 시장에서도 대부분 그렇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고차 구매하러 가셨을 때 제 느낌은 다 뻔해요. 뭐 어쩔 수가 없어요. 뭐 뻔하다고는 하는데 처음에 외관 한번 둘러보시고요. 본네트 열어보시고요. 밑에 한번 보시고 차 좀 볼 줄 아시는 분들은 뭐 볼트, 그리고 이렇게 본넷 안으로 엔진룸 같은 부분, 또 꼼꼼하신 분들은 요새 뭐 벨트 이런 것도 확인을 하시고 트렁크 확인하시고 이렇게 그게 다일 겁니다. 막상 차량을 못 보시는 분들 가운데서는 엔진룸 뚜껑만 열고 뭐 이렇게 볼트 보러 해서 한번 보고 엔진만 이렇게 멍하니 보고 있습니다. 소리 한번 들어보고 이게 이 소리가 맞나? 좀 큰 것 같은데 약간 이렇게 하고 계신 게 사실은 지금 현 상황입니다. 현 시장 상황이 그래요. 자기가 알고 있는 게 차량에 대한 금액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금액으로 차량을 평가를 합니다. 이 차가 진짜 좋은지 안 좋은지도 모르면서 이 차량 금액이 조금 저렴하거나 또는 조금 비싸면 이 차가 좋은 차, 이 차가 안 좋은 차 이렇게 판단을 내려버리게 되는 거죠. 제가 드리는 말씀은 현재 중고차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크게 보는 요소는 바로 금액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바뀌어야 됩니다. 금액을 뭐 제가 비싼 걸 사라 이런 말이 아니고요. 비싸다고 다 좋은 것도 아니고요.
이제는 금액 중요해요. 금액 더하기 차량 정보를 보셔야 됩니다. 뭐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정보는 뻔하게 사고 유무나 뭐 침수 유무, 뭐 옵션 유무 이거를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지금부터 귀 잘 들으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 예전에 차량 중고차 시장은 어땠냐면은 성능 검사는 물론 보험 이력까지 사실은 철저히 비공개거나 가라로, 우리 말로는 가짜로 이렇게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그 세대는 저 전 세대고요. 지금은 이제 다양한 뭐 인터넷도 발달을 했고 유튜브라든지 다양한 SNS를 통해서 많이 투명해진 거는 사실입니다. 시장이 많이 투명해요. 지금 뭐 보험 이력도 당연히 공개가 되고요. 사고 유무 당연히 다 공개가 되고요. 뭐 많이 투명해진 건 사실입니다. 여기에 그치실 겁니까? 여기서 더 추가가 돼야 됩니다. 이미 그렇게 하고 있는 곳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저도 그렇게 하려고 많이 발전을 시키고 있는 거고요. 그게 뭐냐면 이 차량에 대한 정비 히스토리, 정보를 추가를 하셔야 됩니다. 한창 난리였던 중고차 시장 대기업 진출건에 대해서 한번 말을 해볼까요? 여러분들 뭐 현대라는 그룹에서 중고차도 이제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었습니다. 중소기업부에서 이제 판단을 놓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저는 들어온다고 봐요. 뭐 제가 좋고 싫고를 떠나 그건 하나도 안 중요해요. 그거는 하나도 안 중요하고 팩트만 놓고 봤을 때는 사실 저는 들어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들어올 거라고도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뭐 네 밥그릇 그런 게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제 밥그릇은 그런 거랑은 별개로 상관이 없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대기업이 아반떼를 판다고 해서 벤츠가 되는 게 아니고요. 개인 또는 자영업자가 벤츠를 판다고 해서 그 벤츠가 아반떼가 되는 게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고객이 원하는 정확한 정보와 정확한 차량이 있으면은 대기업이든 뭐든 상관이 없습니다. 어떤 인증된 매물, 정확한 매물, 정확한 가격, 정확한 이력, 정확한 정보를 원하시는 거지 그 현대라는 업체를 원하는 게 아닐 겁니다. 비록 제가 대표적으로 현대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런 제공자를 원한다는 거지 대기업을 원한다는 소리가 아니거든요. 제 영상을 차량 구매를 위해서 구독자분들도 많이 시청을 하시지만 사실은 제 뭐 안 좋게 말하면 경쟁자고 동종업계 분들도 많이 시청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께 제가 꿀팁 한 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제가 말씀드린 이런 부분을 플러스해서 자기의 매력 어떤 걸로 어필을 하시면 분명히 성공을 할 겁니다. 저는 제 양심을 걸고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차량을 팔 수 있을까 연구를 하는 사람이지 어떻게 하면은 더 많은 차량을 팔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하지 않습니다. 현재까지도요. 그래서 저는 이런 시스템을 찾아서 나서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한테 차량을 보러 오시면 저는 이 차량은 입고 당시에 이랬고 제가 이런 정비를 통해서 이 정도 해놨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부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 수리 안 해도 되겠지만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이런 부분은 고객과 저 사이의 신뢰, 그거를 눈으로 볼 수 있게 제가 제공을 해주시면 더 좋겠죠. 만약에 제가 여러분들께 차량을 판매하면서 금액적으로만 저렴하니까 사가라고 말씀을 드린다면 그건 장사꾼에 비하지 않을 겁니다. 장사꾼에 그칠 겁니다. 하지만 저는 더 높은 목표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그치지 않고 계속해서 이런 시스템적인 연구를 계속하고 있고요. 아마 조만간 제가 아주 메리트 있는 그런 시스템을 여러분들께 선보일 예정입니다. 해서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앞으로는 중고차 구매하실 때 금액적인 거, 옵션적인 거 다 중요한 건 맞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정비 이력이라든지 차량 히스토리, 여기서 말씀드린 히스토리는 카 히스토리 그런 게 아니고요. 히스토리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제는 성능기록부 보험 이력을 플러스해서 차량 히스토리를 확인하셔서 조금 더 현명한 스마트한 구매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리를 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이전의 중고차 시장이 지금과 같이 투명해진 것으로 만족을 하시면 안 되고 이거를 바탕으로 더 나아갈 시스템이 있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있어요. 그게 바로 제가 말씀드리는 차량에 대한 히스토리 정보니까 그런 이 데이터를 조금 더 많이 발품을 파시거나 알아보시면 조금 더 금액적인 거 외에 차량을 구매하셨을 때 훨씬 더 만족도를 높일 수가 있고 중고차 구매 실패 확률이 확실히 없어지니까 이런 점을 유의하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 그리고 제가 또 판매를 하지 않습니까? 꿀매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